2월 첫 주 월요일이네요. 여러분 2월 한 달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제가 세종시 우리 여러 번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이 재정과 관련해서 더 이상 외면해서는 안 될 구조적이고 본질적인 문제를 우리 시민들께 또 언론 여러분들께 말씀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작심하고 나왔습니다. 우선 아시다시피 세종시는 중앙행정기관에 집적된 행정중심 복합도시이고 광역과 기초기능을 동시에 수행하는 단층제 지방자치단체입니다. 그런데 국가행정도시 기능을 수행하고 또 단층제로 인해서 그 가중되고 있는 행정수요에 비해서 재정 권한과 지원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라는 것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문제 때문에 제가 취임한 이후에 서울대학교를 비롯해서 여러 연구기관에 용역도 했고요. 또 세종시 재정의 문제점과 대안도 마련을 해봤습니다. 또 대통령, 또 행정안전부, 그리고 국회에다가 세종시 재정 문제의 구조적 원인, 제도 개선 필요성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지난번 국정감사 때에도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전국적으로 방송되는 생방송을 통해서도 이 문제를 제가 집중적으로 거론한 것을 기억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난해 11월에 열린 중앙지방협력회의에서도 세종시 재정 문제의 구조적 원인을 설명하고 제도 개선을 건의한 바 있습니다. 당시 제주와 같은 보통교부세 정률제 방식 도입을 건의도 하였고 또 교부세 산정 방식을 개선해 달라고 요청도 하였습니다. 이때 대통령이 일리 있는 말이라며 깊이 공감하고 제도 개선을 위한 별도 검토를 약속한 바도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행정안전부는 우리 시의 이러한 건의에 대해서 수용 곤란이라는 입장을 보내왔습니다. 그 사유는 정률 교부는 지방교부세 원리에 부합하지 않고 세종시는 이미 어느 정도 재정특례를 적용받고 있다라는 점을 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행정안전부의 입장을 다시 재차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렇지만 교부세 제도의 원칙을 흔드는 내용으로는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이 계속 표명이 됐습니다. 정부가 행정수도 완성을 국정과제로 내세우면서도 이를 실현할 재정 지원은 도외시하고 있는 행정부의 입장에 저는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우리 시 공무원뿐만 아니라 이미 시민들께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거부하고 있는 그런 행안부의 태도에 불만을 표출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시민들께서 22년도 11월 달에는 감사원의 국민감사를 청구한 바도 있고, 23년에는 권익위 고충 신청을 했고, 25년에는 헌법 소원까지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 거부당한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국가계획도시인 세종시 재정의 구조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정부의 제도 개선을 재차 요구합니다. 더더구나 최근 광역지방정부의 행정통합 및 범정부 재정분권 논의가 시작된 만큼 이에 관해서 보다 근본적이고 종합적인 대책을 촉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세종시 재정의 구조적 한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출범 초기에는 국가정책도시 건설에만 집중해서 도시관리자인 세종시 재정에 대한 중장기 전망이 부족했던 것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거래세에 의존하는 세입 기반이 취약할 수밖에 없었고, 국가 계획에 따라 조성되어 이관되는 공공시설 및 유지관리비는 매년 급증해서 재정 부족의 가장 큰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5년에는 유지관리비가 486억 원이었던 것이 20년에는 778억 원, 25년에는 1285억 원, 아마 30년에는 1828억이 될 거라고 추계되고 있습니다만 물가 상승이 되면 더 올라갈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도시에 집적된 정부 청사 등 비과세 공공기관으로 인해서 이 비과세 공공기관은 재산세가 면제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방 세입에는 기여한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공공시설의 주변 지역 관리 수요는 또 세종시가 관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세종시가 행정체계를 효율화해서 단층제로 출범했지만 정부의 교부세 지원은 재정 부담을 충당하기에 턱없이 부족합니다. 현행 교부세 제도는 세종시 단층제 특성을 제대로 반영하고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기초와 광역 기능을 동시에 수행하는 세종시는 단층제이기 때문에 다른 자치단체 같으면 광역이 부담하는 분, 기초가 부담하는 분이 별도로 공동 부담하는 부분까지도 우리 세종시는 오로지 세종시가 부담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6.25 참전 수당을 조그만 예입니다만 이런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만 <clears throat> 6.25 참전 수단으로 6.25 참전 용사들한테 드리는 수당이 대전시인 경우에는 대전시에서도 광역에서도 12만 원을 지원하고 또 기초에서도 각각 좀 다릅니다만 평균적으로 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기초가 없기 때문에 오로지 우리가 다 부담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15만 원을 부담하면서도 받는 입장에서는 여전히 좀 부족한, 미흡하다는 그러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 것이죠. 이번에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지방비 부담도 마찬가지입니다. 10%를 했습니다만 다른 자치단체는 광역과 기초가 5%씩 분담을 했어요. 우리는 기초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다 분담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재정 지출은 다른 데는 공동 부담할 부분도 우리는 오롯이 단독 부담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담액이 늘 수밖에 없는 건데 교부세는 기초부는 100% 안 오는 것은 아닙니다. 16개 중에 5개밖에 안 오고 있고 또 거기에 조금 그 재정 특례를 주고 있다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재정 특례라고 하는 것도 2026년까지 3년간 한시 특례 올해 끝납니다. 그 액수라는 것도 2013년에는 318억, 19년에 210억, 101억, 작년에는 231억에 불과했습니다. 제주도가 광역기초가 통합되면서 특례 조항으로 보통교부세 총액의 3%를 정률로 받으면서 그 규모는 1조 8천억인데도 불구하고 세종시는 같은 단층제로 출범했지만 보통교부세 규모는 1,159억입니다. 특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231억 원에 불과한 것입니다. 제주도의 인구가 67만, 세종시에 40만, 교부세는 1조 8천억 대 1,159억. 이것이 균형적인 재정 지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또 두 번째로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시도 통합과 관련돼서도 이것도 저는 균형성을 잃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자치단체의 통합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가능한 한 원론적인 얘기만 해왔습니다만 이것이 세종시에 미치는 영향을 아주 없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오늘은 그 부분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최근 정부는 대전, 충남, 광주, 전남 통합과 관련해서 통합 인센티브로 연간 5조 원씩 4년간 최대 20조 원의 교부세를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5조를 4년 동안 지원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세종시 재정 규모가 2조입니다. 2조 갖고 운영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해서 한 1, 2천억의 교부세를 더 주는 것도 어렵다라고 하는 중앙정부가 시도 통합에는 5조씩, 그것도 현재 두 개 단체가 한다면 10조, 지금 경북 대구도 지금 통합한다고 통합법이 지금 발의 중에 있다고 들었는데 그럼 15조 이렇게 뻥뻥 내렸으면서 세종시 1,000억, 2천억은 교부세 제도를 바꾸기가 어려워서 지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제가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비수도권 내 재정 격차가 수도권 비수도권의 격차가 문제가 아니라 비수도권 내에서도 불균형 문제가 반드시 초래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 숫자를 갖고 비교하신다면 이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보통 교부세는 내국세의 19.24%를 교부합니다. 내국세 19.24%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25년도 보통 교부세 총액은 60조 4천억이었습니다. 이 60조 4천억 중에서 만약에 3개 시도가 다 통합이 된다면 15조 원을 거기에 지원을 한다면 매년, 그러면 나머지 자치단체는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지금 정부가 교부세율 자체를 19.24%에서 조금 상향 조정하려고 하는 움직임을 재정 TF에서 논의하고 있다고는 들었습니다만 올린들 뭐 하겠습니까? 올린 액수가 전부 다 시도 통합으로 다 가면 그러면 나머지 자치단체는 재정적으로 무엇이 좀 개선되는 것이겠어요? 이렇게 통합자치단체에 대한 대규모 지원은 다른 자치단체의 교부세나 재정지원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저의 입장입니다. 이러한 인식이 있어서 저는 정부가 반드시 검토하고 책임있게 답해야 할 문제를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세종시 재정 문제는 행정체계 개편에 대한 구조적 원인이 누적된 문제이기 때문에 자치단체 자체 노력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렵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세종시 재정 실태에 대한 정부 차원의 정확하고 객관적인 진단을 선행해 주십사라는 겁니다. 또 광역행정통합과 같은 지방행정체제 개편을 위해서는 세종시와 같은 사례, 다른 자치단체의 균형 문제도 면밀히 검토해서 검토해달라, 추진해달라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시의 현장 실태조사를 통해서 세종시의 행정체계와 재정 문제를 행정부의 행안부가 탁상 공론이 아니고 현장에 와서 현장을 정확하게 실태해 줄 것을 공식 요청합니다. 행안부의 충분한 현장 조사와 진단을 통해서 세종시가 안고 있는 구조적 특수성을 정확히 파악하고 현행 교부세나 재정지원 제도의 실효성을 점검해서 문제를 바로잡을 해법을 같이 노력해 주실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정부는 지난 16일 재정분권의 방향과 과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범정부 재정분권 TF를 출범시켰습니다. 이 TF는 국무조정실장이 단장이고 정부위원 5명, 민간위원 5명으로 구성된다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TF 출범을 재정분권 논의를 본격화하는 출발점이라는 점에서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다만 재정분권이 중앙정부 중심의 논의에 머무르지 않고 지방이 체감할 수 있는 제도 개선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이 TF에 시도지사협의회를 비롯한 4대 지방자치단체 협의체가 추천하는 위원이 구성원으로서 참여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지방재정을 논의하면서 지방자치단체의 참여가 배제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이렇게 지자체 참여를 통해서 재정이 어려운 자치단체를 지원하고 국민 모두 균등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ETF 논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검토하라고 지시한 것처럼 이런 구조적인 재정 문제를 안고 있는 세종시의 현실을 깊이 있게 논의해 줄 것을 바랍니다. 셋째, 재정분권의 궁극적인 목적은 결국 지역 또 그 지역에 사시는 주민 한 분의 한 분의 삶의 질 향상에 있는 것입니다. 행정서비스의 지속 가능성 그리고 지역 간의 재정 형평성 확보의 관점에서 이 재정분권이라는 것이 이루어진다고 할 때 같은 세금을 내고 있는 각 지역 주민들에게 주어지는 행정서비스가 형평성 있게 돌아가는지도 다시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세종시 시민의 1인당 세출 예산액은 507만 원입니다. 광역단체 중에서 가장 작습니다. 1인당 세출 예산액은 뭐냐면 시민들한테 지방정부와 국가의 재정이 돌아가는 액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세종시민은 1인당 507만 원어치의 국가 재정에 말하자면 혜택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주도는 1131만 원입니다. 우리는 507만 원, 제주도는 1131만 원. 제주도와 세종시가 국민이 다릅니까?
1인당 세출 예산을 기준으로 할 때 시도당 평균은 888만 원입니다. 우리는 평균보다도 못하고 있어요. 이런 현실은 바로 잡혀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러한 불균형을 외면한 채 추진되는 재정분권이나 행정통합 논의는 또 다른 재정 취약체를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도 이 문제를 개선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번 국회 법안 발의 과정에서 전남 광주 통합특별법원 초안에 문화체육관광부와 농림축산식품부를 해당 지역으로 이전하는 조문을 포함시켰다가 논란이 되자 삭제하였다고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삭제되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도 자체가 행정수도 완성을 국정과제로 추진하는 현 정부의 정책기조와 정면으로 배치되는 저는 기형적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삭제되어서 다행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는 드립니다마는 이미 해양수산부 이전이라는 국가정책을 인구 유출이라는 부담을 감내하면서 수행해온 세종시로는 이러한 상황에서 또다시 세종시에 있는 중앙부처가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는 것은 행정수도 세종시의 원래 목적과 이상과 기능도 훼손할 뿐 아니라 정부 정책의 일관성과 효율성도 약화시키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저 외치고 싶습니다. 우리 세종시에 근무하는 중앙부처 공무원들 대부분 우리 세종시민입니다. 우리 중앙부처 공무원들 일 좀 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다른 자치단체, 우리 지자체장 시도지사님께 또는 대통령께 또는 우리 정당 지도자들께 얘기합니다. 이제 중앙부처 그만 흔드시고 중앙부처 공무원들의 사기 그리고 근무 여건 좀 열심히 일 좀 할 수 있게 이제 그만 흔들어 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들이 세종 시민인 이상 그 시민의 시장으로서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통합자치단체에 차관급 부단체장을 4명이나 둔다는 방안, 이거 역시 기존 자치단체 형평성 측면에서 굉장한 차별을 또 낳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느 시도지사는 1급 부지사를 두고 있고 어느 시도지사는 차관급 부지사를 두고 있으면, 부시장, 부지사를 두고 있으면 그 시장, 도지사의 위상은 같은 것입니까? 다른 것입니까? 지금 법상 시도지사는 의전상으로는 장관급 예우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의전 편람상. 그러나 보수 규정에는 차관급 보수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여러 번 얘기가 됐지만 시도지사가 의전상으로 장관급 예우를 받았으면 됐지 보수에 연연하지 말자. 우리는 봉사하자라는 뜻에서 더 이상 거론 안 했습니다만 차관급 부지사를 두면 그럼 시도지사와 부지사가 같은 봉급 받는다는 게 이치에 맞습니까?
그러면 차관급 밑에 기획조정실장 몇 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시도가 통합되면서 대전 충남이라든가 광주 전남이라든가 약 300만, 340, 50만 될 겁니다. 340, 50만의 통합자치단체 차관급 부지사가 넷이나 있으면서 1300만의 경기도는 1급 부지사가 3명 있는 게 이게 형평이 맞습니까? 이게 지방자치 체계상 이게 맞는 것입니까? 질서가 있는 것입니까? 저는 이러한 논의도 세종시와 무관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우린 특별자치시입니다. 특별시는 뭐고 특별자치시는 뭐고 특별자치도가 뭔지 좀 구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은 여러 가지 제 견해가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재정 문제에 제가 오늘 초점을 맞추고 그 시도 통합에 관한 여러 가지 제가 지방자치 제도를 연구해왔고 업무를 추진해왔던 입장에서 저의 견해를 별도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소상히 밝힐 생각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세종시 재정 문제는 국정과제인 행정수도 완성과 5극 3특의 균형발전 차원에서 이 정부가 추진하는 바 함께 살펴야 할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효율성, 합리성, 그리고 시민의 삶을 기준으로 논의되어야지 정치 논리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저는 우리 세종시 교부세 문제를 정치적 쟁점으로 만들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이게 왜 정치적 문제입니까? 우리 시민들 삶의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종시에 대한 역차별이 계속된다면 저 시민들과 함께 중앙정부의 투쟁에 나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국가의 책임 있는 지원 없이 시민들의 지갑을 털어서 재정을 더 이상 충당하는 것을 시장으로서 시민들께 더 이상 강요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최근 논의되고 있는 광역자치단체 통합 과정과 관련돼서도 다른 자치단체와의 어느 일관성과 균형성과 질서를 서로 존중을 하고 협의하는 어떤 메커니즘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사안에 대해서는 저 별도 시간을 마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을 통해서는 <clears throat> 재정제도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국한된 문제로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은 국무총리실을 비롯해서 행정안전부, 여야당, 관계기관과 정치권에 적극적으로 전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책임 있는 논의와 실질적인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또 세종시는 시민의 삶과 도시의 지속 가능성, 그리고 행정수도 완성하는 <clears throat> 국정과제 완성을 위해서 필요하게 제기되는 문제를 분명하게 제기하고 당당하게 이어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과 언론인 여러분께서도 세종시의 현실을 통찰력 있게 헤아려 주시고 함께 힘을 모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